안녕하세요. 선한투자연구소의 유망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오월 오일 금요일 선티언신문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한국경제신문입니다. 어, 제는 어, 코스피 금리 환율 하락했고요. 코스닥은 상승했습니다. 자, 첫 번째 기사입니다. 에프이디 베이비 스태프의 긴축 일시에 중단을 한다. 자, 추가 긴축 적절하다는 문구를 파월이 뺐습니다. 자, 미국의 금리 인상이 종착역에 다가왔고요. 어, 십일월 전후에는 금리 인하에 대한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제 금리 인상 끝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K원전, 어, 이천이십팔 년까지 개발하고요. 미국보다, 어, 건설 단가가 더 저렴하다고 합니다. 자, K원전의 미래는 밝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강남구 집값 이 주 연속 상승을 했습니다. 어, 용산도 구 개월 만에 하락을 멈췄다고 하네요. 자, 지금 뭐 급매 소진 후에 집값 바닥을 다지는 모습이라고 하는데요. 어, 뉴스는 항상 좀 늦, 늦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지금 강남, 노원, 용인, 오산, 평택, 화성, 하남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자, 버핏 일본 종합상사 속속, 어, 일조 엔 클럽에 도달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자, 버핏이, 어, 선제적으로 일본 종합상사의 주식을, 어, 사들였죠. 자, 천구백삼십 년인 버핏의 한국 나이는 구십사 세입니다. 아, 참 버핏은 굉장히 아직까지 건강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버핏은 바른 판단을 하고 있고요. 어, 구십사 세임에도, 음, 투자를 굉장히 잘하고 있습니다. 자, 삼성 오 년 내 티에스엠씨를 잡겠다. 자, 삼성 디램은 이천이십팔 년 슈퍼컴퓨터의 핵심이 될 것이다. 자, 앞으로, 어, 에이아이 서버에서, 어, 엔비디아의 그래, 그래픽 처리 장치보다 삼성 메모리 반도체의 중요성이 더 커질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요. 어, 경기 평택에서 근무하는 알앤디 인력을 동탄으로 이동시킬 것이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자, 삼성의 미래는 밝고요. 자율차, 챗지피티, 로봇의 반도체가 필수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리고, 어, 평택은, 어, 서울에서 굉장히 멀죠. 어, 하지만 동탄은 서울까지, 어, 이동이, 어, 훨씬 더, 어, 빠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동탄의 중요성이 더 높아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은은하게 빛난다. 은값이 또 최고가를 찍었다고 하는데요. 자, 금과 더불어서 은의 미래도 있습니다. 자, 벅셔 해서웨이 배당주 사랑 올해 오십칠억 불을 챙길 것 같다고 합니다. 자, 어, 버핏이 이렇게 투자의 귀재의 명성을 유지할 수 있는 비결이 배당주 투자로 보고 있습니다. 자, 쉐브론, 어, 뱅크 오브 아메리카, 애플, 코카콜라, 크래프트 하인즈, 어, 이런 주식들이 음, 엄청난 배당금을 주고 있는데요. 자, 보면은 버핏은 배당주이면서도 성장성이 높은 그런 회사들을 좋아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이렇게, 어, 배당 성장주에 투자를 했기 때문에 시간이 지날수록 주식 포트폴리오의 가치가 커졌고요. 재투자할 수 있는 현금도 늘어났다고 합니다. 자, 버핏은 배당 성장주를 좋아하고요. 천구백구십사 년에 십삼억 달러를 주고 산 코카콜라 주식으로 인해서 현재 매년 칠억 사백만 달러의 배당을 받고 있습니다. 자, 매년 오십사 퍼센트의 수익률이 나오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버핏은 이 주식을 팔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황금알을 낳는 거위이기 때문이죠. 자, 역전세 확산 속에서 강남은 나홀로 꿋꿋하다. 자, 지금, 어, 뭐 역전세에도 강남은, 어, 전혀, 어, 이상이 없고요. 사람들이 안전하다고 여기고 있습니다. 자, 자, 앞으로, 어, 최소 이천이십칠 년에서 이천이십팔 년까지 수도권 아파트는 상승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매매가, 전세가 모두 상승할 것입니다. 자, 이편한 세상 용인역 플랫폼 시티 경쟁률 삼 점 팔 대 일이 나왔고요. 삼천십오 명이 올려서, 어, 청약을 성공적으로 했다. 네, 분양에 성공했다는 그런 뜻입니다. 자, 어, 용인 플랫폼 시티하고 아주 가깝죠. 그리고 용인 구성역까지는 뭐 걸어서, 어, 오 분에서 십 분까지 이동할 수 있는 그런 거리에 있습니다. 자, 플랫폼 시티는, 어, 육조 원을 들여서 조성하는, 어, 핵심 거점 자족도시죠. 자, 판교 테크노밸리의 네 배에 이르고요. 반도체, 의류, 첨단, 첨단 기업들이 입점할 예정입니다. 자, 이편한 용인 플랫폼 시티는 삼십사 평이 분양가 십이억입니다. 평당 삼천오백만 원으로 엄청난 분양가임에도 불구하고 분양에 성공한 것을 보면은 용인 플랫폼 시티의 미래가 밝습니다. 또한, 어, 용인 기흥의 미래가 밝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매일경제신문 보시겠습니다. 자, 빚내서 질렀다가 빚만 더 진 개미들. 자, 시세 차익을 바라는 투자는 양날의 검이죠. 성공하면 돈을 벌지만 실패하면 돈을 잃습니다. 반면에 버핏의 배당 성장주 투자는 주식이 올라도 떨어져도 이기는 좋은 투자 방법입니다. 자, 올해 수익률 십 퍼센트 어린이 펀드 선물해 줄까? 네, 어린이 펀드도 좋지만, 어, 자녀들에게 경제 공부를 해주는 것은, 어, 좋은, 어, 투-, 좋은, 어, 투자 교육입니다. 어, 그러기 위해서는 부모가 먼저, 어, 경제와 투자를 알아야 되겠죠. 자, 밥캣 선전에 두산 영업이익이 팔십일 퍼센트가 늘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밥캣과, 어, 두산 에너빌리티, 어, 앞으로 주가가 상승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K원전의 미래는 밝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보유세 규제 완화 효과, 전세 대란 거래세 개편은, 어, 과제로 나왔다. 자, 전문가 오십 명이, 어, 윤석열 정부 일 년의, 어, 어떤 부동산 정책을 평가를 한 것입니다. 자, 그래서, 어, 규제 지역을 완화하고 세제 정상화, 대출 규제 완화한 것은, 어, 잘했다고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자, 전문가 오십 인이 깡통전세, 전세 사기 없앨 대책으로 전세보증보험 가입 요건을 강화하고 공인중개사 처벌을 강화하고 임대인 대출 규제에, 어, 전세금을 포함한다. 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모두 앞으로, 어, 매매가 전세가를 하락시킬 수 있는 그런 잘못된 대책이죠. 자, 깡통전세 전세 사기의 대책으로 빌라 오피스텔의 주택수 제외와 디에스알 규제 없는 전세금 반환 담보대출이 없습니다. 소위 전문가라는 사람들이 문제의 원인도 모르고 대책도 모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 사태가 장기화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올해 팔, 구월 문제가 더 심각해지고 구, 시월에는 제대로 된 대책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참으로 답답한 일입니다. 자, 급매물 소진되면서 강남 서초, 어, 오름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서울과 수도권 아파트는 최소한 이천이십칠 년에서 이천이십팔 년까지 전세가, 매매가 동시 상승할 것입니다. 금리 인하 뉴스가 나오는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에 다시 한번 큰 상승이 있을 것입니다. 자, 무자본 갭투자도 전세사기 특별법 적용 가능성이 커지고 있다고 합니다. 법무부에서 미필적 고의 의견을 제시했다고 하는데요. 참으로 한심합니다. 자, 무, 무자본 갭투자를 전세 사기로 본다는 것은 구분할 수가 없습니다. 구분이 불분명하죠. 그럼에도 이런 이야기가 나온다는 것은 정부가 사태의 원인과 대책을 전혀 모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안타깝게도 이 사태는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까지 지속될 것이고요. 매우 우려스럽고 한심스러운 상황입니다. 자, 여기까지 이천이십삼 년 오월 오일 금요일 산투현신문 마치겠습니다.
어, 오늘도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